문재인인 것입니다. 정말 어이가 없는 것이죠. 그는 마지막 강에서 국회에서는 오후에 열던 본회의를 오전으로 바꾸었고 또 청와대와 대통령은 오전에 열 국무회의를 오후에 열면서 두 가지의 꼼수를 통해서 검수완박을 통과시켰던 것이죠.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안위와 위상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부끄러움도 없이 방탄복을 입으려고 하는 것 자체를 보면서 보기에도 대단히 우리가 민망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번째로는요, 검수완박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본인들이 잘했다고 생각하지만 급하게 밀어붙이다 보니까 몇 가지 커다란 구멍이 뚫린 상태가 됐습니다. 4개의 범죄는 8월 말까지 할 수 있고 2개의 범죄는 1년 6개월 동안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요, 현재 검찰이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는 경찰에게 권한을 넘긴다라는 조항을 이네들이 빠뜨렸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것을 본인들이 실수를 했죠. 우리가 정말로 이 현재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검찰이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이번에 검수완박은 상당 부분 헛발질에 불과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윤석열 당선인께서는 지난번에 신한수를 둔 것이 신문을 검토했다고 얘기하는 것이 시작인지 없었는데 시대 두 번째 신문이 이번에 윤석열 당선인이 언급했던 것은 검경 수사권 합동만을 조직해서 수사를 한다는 것입니다.
화장실은 아니 여기 너무 밀려 있어. 내려가면 1층짜리 건물이 있어. 이따 저녁에
검찰과 경찰을 합쳐서 함께 수사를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보통은 생각을 못했던 수였는데 우리 당선인께서 좀 여유 있는 자세를 보여주고
사랑하는 우리의 유권자 여러분, 문재인이가 이제 우리 회장님 말씀처럼 이틀 12시간이 지나면 이제 청와대에서 걸어 내려온다고 그러는데, 자, 여러분, 문재인을 양산으로 보내는 게 옳습니까? 아니면 감옥으로 보내는 게 옳습니까? 감옥으로 보내야 되겠죠? 문재인을 감옥으로! 감옥으로!
여러분, 문재인이가 감옥에 가야 될 이유는 넘쳐나고 넘쳐납니다. 부동산 폭망, 세금 폭탄, 문재인을 당장 체포하라! 체포하라! 친중, 종북, 주사파 정권, 불종외교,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울산선거 부정개입, 문재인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원전 파괴, 경제성 조작, 문재인을 수사하라! 수사하라! 여적죄가 넘쳐난다. 문재인을 감옥으로! 감옥으로! 단군이래 최대 부정 이재명을 수사하라! 수사하라! 대장동 몸통 이재명을 감옥으로! 감옥으로! 이제는 우리 5월 10일 출발하는 윤석열 대통령 한번 힘차게 젖먹던 힘까지 뽑아서 한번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용기 있는 대통령 윤석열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뚝심짱, 용기짱, 윤석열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도리도리 대통령 윤석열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용기짱, 뚝심짱, 윤석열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앞쪽에 자리가 많습니다. 이 그늘도 있고요. 왜 그 뒤에서 햇빛에 고생하세요? 거기 계신 분들도 앞쪽에 좌석에 그늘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가능한 앞쪽으로 앉으세요. 앞쪽에 앉으시면 다 그늘입니다. 뒤에 앉으시면 햇빛 들고. 자, 이로 다 꽉 채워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저기 자리가 원칙이 맞죠. 근데 햇빛이 땡땡 드니까 여기 은행나무가 있는 이 자리로 옮겨주셨는데 자리는 불편하지만 그래도 그늘이 있으니까 좀 낫죠, 여러분? 근데 워낙에 우리 일파만파 자리가 어딥니까? 저 동화맨슨 앞이죠?
거기 느티나무 5그루가 큰 게 있어요. 그걸 최초로 발굴해서 우리가 계속하다가 뺏겼는데 사필 규정이라 우리가 다시 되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입니까 도대체?
어버이날 카네이션 마스크 하나 선물할게요.
6년인지 7년인지 계산도 안 되는데 그때 촛불이 꺼지고 태극기가 서서히 일어날 때 저도 저기 프레지던트 호텔 앞에 처음으로 태극기 집회 나왔어요.
이걸로 해고 해. 이거 빼고.
물론 촛불 집회도 계속 가서 감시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나갔더니 아니 군대에서 하늘 같은 장군들이, 내가 아는 장군이 이 태극기를 여기 텐트에 딱 끼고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사람 맞나? 내가 옛날에 군단장으로 이렇게 모시던 어마어마하게 높은 사람인데 보니까 이러고 계셔요. 그래서 아 장군님! 그랬더니 오! <laughs> 야, 여러분, 여기 깃발 들고 계신 분들이 정말 군에 계실 때는 감히, 저도 뭐 장교 출신입니다만 저처럼 이렇게 하급 장교들은 쳐다보지도 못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 일파만파 집회를 여태까지 지켜주신 우리 정말 애국 전사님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서 야, 장군도 나오시는데 난 가야지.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집회 나왔고요. 어쩌어쩌 하다 보니까 사회도 보게 됐고, 이렇게 뭐 목소리도 별로 안 좋고 그렇지만 열심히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 집회에 항상 마중물 역할을 해주시는 우리 이종진 우리 선배를 포함해가지고 열심히 드럼 쳐주시는 우리 태풍애국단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기 나오신 단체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제 회원들이 하나 둘 사라졌어요. 왜? 정권 잡았으니까 뭐 이제 뭐 할 거 있어. 근데요, 전쟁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6.25 때 우리가 낙동강 전선까지 밀렸다가 최초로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가지고 인천의 교두보를 마련하고 인천에서 이렇게 쳐올라왔죠. 그죠? 지금 경인선 전철이 다니는 그 길로 이렇게 쳐올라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때 길 양편에 중공군 북괴군이 어마어마하게 포진하면서 엄청난 전쟁이 벌어졌고 수많은 피가 흘렀습니다. 특히 서대문 고개에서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으면서 이 전선을 뚫고 서울을 회복했습니다. 그게 바로 9.28 서울시복이죠. 우리 이제 겨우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했을 뿐입니다. 이 경인선 전철변에 있는 수없이 많은 중공군, 북괴군, 중공 오락회들, 그들을 우리가 쳐내는 역사적인 사명만이 남아있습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우리 이 집회에 참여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 혹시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애국
여기 저 일파만파 그 영상을 기록에 남겼습니다.
우리 천만이 그 역사적인 사건을 기억하고 기억으로만 갖고 계시지 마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광화문으로 나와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이 사회자가 한 말 중에 맞는 말이 있는데 그 싸움은 지금부터입니다.
이기자!
그리고 누군가 나타나가지고 이 국민들이 갈라진 여론을 다 통합을 해야 됩니다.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이 같은 나라, 같은 국민들끼리 싸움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요? 최상열? 아니.
이걸 누가 통합을 하나. 아유, 참 이게 문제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에게 바란다. 최상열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는 좀 담아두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언제나 여기 와서 보면은 뵙게 되면 반가운 우리 자유애국 동지, 선배님, 후배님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곧 출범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국민들은 긴가민가합니다. 이분이 과연 우리의 편인가 아니면은 그 정체불명의 존재로 있을지 궁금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윤석열 당선인한테 신신당부하는 국민의 여망을 담아서 윤석열 당선인에게 우리의 입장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당선인이 누구를 친구로 삼아야 됩니까? 누구를 적으로 삼아야 됩니까? 윤석열 당선인이 자유애국 세력을 자신의 동지로 삼으면 그의 앞길이 창창하겠지만 주사파를 자신의 친구로 삼으면 그에게는 남아있는 게 죽음뿐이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며칠 뒤에 취임식을 하면서 그의 임기 동안 지켜야 할 일들을 공개할 것입니다. 저는 취임사에서 분명히 윤석열 당선인이 자유애국 세력에 대한 자신의 입장, 지지 입장을 표명하고 불법과 부정과 반역을 저지른 자들을 반드시 척결하겠다고 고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말하면 피차 누가 될까봐 그 얘기는 이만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정말 심각하지 않습니까? 경제산업 정책에 있어서 윤석열 정부가 꼭 해야 되는 첫 번째 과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전기값을 인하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기값이 싸지면 공장이 잘 돌아갑니다.
중소상인들이 가게를 운영할 때 전기값이 싸지면 냉장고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식을 조리할 때 마음 놓고 쓸 수 있습니다. 전기값이 비싸지면은 마음 놓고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전기가 현대 산업사회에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원자력 산업을 다시 재건해야 되는 것입니다. 즉시 원전을 재가동하고 원전 산업을 다시 활성화시켜야 될 것을 윤석열 정부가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지난 정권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받은 사람들이 신용대출 대출받은 사람들보다 금리를 더 많이 지불했습니다. 그래서 은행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죠? 신문 방송에 나온 거 보셨습니까? 십수조 원을 더 벌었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그런데 이제 그 중소상인들의 담보대출한 재산을 뺏기 위해서 금리를 또 인상한다고 합니다. 금리 인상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습니까? 금리를 원상태로 돌려놓고 인상을 하든지 말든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소상인들, 우리 중산층의 재산을 박탈해가는 금리를 정상화시키지 않으면 어떤 국민이 윤석열 당선인을 지지하겠습니까, 여러분? 어서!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국방을 정상화해야 합니다. 휴전선을 지키는 감시장치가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고 그 시스템이 국경에 있는 인민무력, 북한이 아니라 중공에 있는 인민군 지휘부에서 조종을 한다고 합니다.
배터리 전기 6개월 필요했는데 시공한다.
군함이 작동이 안 돼갖고 운항을 못합니다.
600와트 패널 하나에 옛날에 그 완전히 더블 이상 이미 시공되고 있어.
이게 말이 됩니까? F-35 전투기는 기관단총도 달려있지 않고 무기도 달려있지 않습니다.
원래 내비뒀으면 가격도 절반으로 떨어졌다. 이 새끼들이 방해해서
그거 갖고 어떻게 싸우겠습니까?
내가 제로에너지 현실화 됐다.
군에 있는 간첩들을 솎아내고 군수 무기산업을 정상화시키고 또 조금 있으면 쏘아 올리는 군사 인공위성에 중국산 제품들을 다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집 짓는 사람 있으면 연결해. 완전히 가스 에어컨도 필요 없다. 100% 전기로 해.
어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6월 1일 날 선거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전교조와 민주노총을 불법화하고 해산시키고 그들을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
벌써!
전교조와 민노총이 갖고 있는 재산, 건물 몽땅 다 압수하고 그들을 감옥에 보내서 처벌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벌써!
윤석열 당선인은 옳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떤 옳은 선택을 해야 되죠? 자유 애국 세력의 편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살아남을 것입니다. 그가 만약에 종북 세력의 편이 되면 그는 어떻게 될 것인가요? 임기 마치지 못하고 지옥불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윤석열 당선인한테 신신당부하고 싶은 것이 그것입니다. 제발 자유 애국 세력의 편이 되고 하나님의 편이 되어서 생명을 연장하고 박수받으면서 임기를 마치라고 문재인처럼 감옥 가지 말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벌써!
할 말은 많지만 이만 줄이겠습니다. 자유강사 최상열이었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이렇게 바른 말 짧게 굵게 해주신 우리 최상열 대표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조성훈 교수님, 예, 마이크 드릴까요?
이제 끝났어.